세상에, 다시 입으려고 꺼냈는데 하얗던 옷이 누렇게 변해버렸군요. 누래진 속옷들, 비싸게 주고 산 치마, 브랜드 점퍼, 어느새 누렇게 꼬질꼬질해진 셔츠와 남방들. 잠깐 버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화이트업의 최대 구성 화이트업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이 한 병, 두 병, 세 병, 무려 세 병을 드리는 가격이 웬만한 와이셔츠 한 벌 값도 안 되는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여기에 만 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 더 삼만 구천구백 원 더블 찬스까지. 일반 가정에서 한 세트면 일, 이 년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합성세제 아닙니다. 표백제 아닙니다. 새 옷처럼 돌려놓는 환백제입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경기엔 아끼고 절약하는 것이 돈 버는 길입니다. 돈 벌어주는 화이트업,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이십 초만 담갔다 꺼내면 새 옷처럼 눈부신 흰색으로 변신. 이십 초 매직 화이트닝 효과, 기적의 섬유 환백제 화이트업을 소개합니다. 이십 초, 이십 초 정도만 화이트업에 담갔다 꺼내기만 하면 누렇게 찌든 옷이 원래 흰색으로, 꼬질꼬질 땀에 찌든 와이셔츠도, 누르스름하게 변한 남방도, 블라우스도, 속옷은 물론 아이들 옷, 누렇게 된 모자도 오케이. 면은 물론 비싼 니트나 삶기 어려운 합성 섬유, 베갯잇, 침대보, 이불, 커튼까지 다른 색상이 같이 있는 제품이라도 걱정 없이 흰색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다른 색이 오히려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기적의 화이트닝 효과 보장. 집에 있는 누렇게 된 흰옷 중 그 어떤 것이라도 꺼내서 딱 반쪽만 담가보십시오. 그리고 그 놀라운 차이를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단 한 번만으로도 와이셔츠를 새로 산 것처럼, 단 한 번만으로도 금방 바지를 새로 산 것처럼, 단 한 번만으로도 비싼 외출복을 막 구입한 것처럼 경제적인, 너무도 경제적인 돈 벌어주는 화이트업.
어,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이제 누래진 흰 옷들 하나도 버릴 필요 없겠어요. 나도 꼭 하나 사야겠어요.
우리 같은 직장인들은 매년 와이셔츠 사는데 드는 돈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면 와이셔츠 값이 반 정도는 줄겠네요.
아, 우리 할머니 런닝구 누렇게 입는다고 맨날 구박하는데, 아, 이거 안 하면은 구박 안 받겠어요. <laughs>
순식간에 하얗게 되는 마술 같은 효과. 혹시 형광증백제 아니냐고요? 천만에! 유해성 논란으로 뜨거운 형광증백제 제로, 계면활성제 제로, 중금속 성분도 제로. 흰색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하는 특수 에이비엔브이 성분과 숲속의 상쾌한 피톤치드 성분. 이들 성분이 누렇게 된 섬유 주변을 코팅해 원래 흰색으로 돌려주는 효과, 코팅으로 옷감을 보호해주는 효과까지 여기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살균 효과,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 피부가 예민한 아기나 아이들 옷도 마음 놓고 사용하세요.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화이트업이 최대 구성, 화이트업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이 한 병, 두 병, 세 병, 무려 세 병을 드리는 가격이 웬만한 와이셔츠 한 벌 값도 안 되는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여기에 만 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 더 삼만 구천구백 원 더블 찬스까지. 일반 가정에서 한 세트면 일, 이 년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합성세제 아닙니다. 표백제 아닙니다. 새 옷처럼 돌려놓는 환백제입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경기엔 아끼고 절약하는 것이 돈 버는 길입니다. 돈 벌어주는 화이트업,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어, 평소에 흰 블라우스나 흰 면바지처럼 하얀 옷을 살 때는 어, 한 번쯤 망설여졌었거든요. 왜냐면 처음에는 깨끗하고 하얀 이미지가 좋기는 한데 이- 조금 입다 보면 헌옷처럼 누렇게 변색이 되니까. 그런데 지금은 화이트업을 사용한 이후부터는 그런 걱정 안 해요. 어, 이 옷도 산지 꽤 됐는데 하얗죠?
우리 학교 교복은 흰색이라 깨끗이 입는다고 입어도 조금만 오래 입으면 누래져요. 근데 화이트업만 있으면 매일 하얀 교복을 입을 수 있으니까 새 교복을 입는 느낌이에요.
이십 초 매직 화이트닝 효과, 섬유 환백제 화이트업. 첫째, 강력, 강력한 화이트닝 환백 효과. 와이셔츠도, 티셔츠도, 블라우스도, 속옷은 물론 아이들 옷, 누렇게 된 모자도 오케이. 면은 물론 비싼 니트나 삶기 어려운 합성 섬유, 베갯잇, 침대보, 이불, 커튼까지 다른 색상이 같이 있는 제품이라도 걱정 없이. 흰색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다른 색이 오히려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둘째, 간편하게 네 가지 효과를 동시에. 오래 담가둘 필요 없이 이십 초, 따로 헹굴 필요 없이 이십 초간 담갔다 그대로 말리기만 하면 끝! 매직 화이트닝, 환백 효과는 기본. 더 이상 삶지 마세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위생적인 살균 효과. 피톤치드 성분 함유로 숲속의 상쾌한 기분까지, 섬유 코팅으로 섬유 보호 효과까지. 셋째, 안전하게 마음 놓고 사용. 하얗게 한다면 혹시 형광증백제? 절대 아닙니다. 형광증백제 제로, 계면활성제 제로, 중금속 성분도 제로. 여기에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 속옷도 아이들 옷도 마음 놓고 사용하세요. 넷째, 경제적인 효과. 누래졌다고 버리고 또 사고 옷값 만만치 않죠? 어려운 경제에 화이트업으로 새 옷처럼. 일, 이 년 이상 입어서 누렇게 된 옷은 표백제, 합성세제 등 무엇을 써도 하얗게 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화이트업은 하얀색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어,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이제 누래진 한 옷들 하나도 버릴 필요 없겠어요. 나도 꼭 하나 사야겠어요.
우리 같은 직장인들은 매년 와이셔츠 사는데 드는 돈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면 와이셔츠 값이 반 정도는 줄겠네요.
기적의 섬유 환백제 화이트업을 소개합니다. 이십 초, 이십 초 정도만 화이트업에 담갔다 꺼내기만 하면 누렇게 찌든 옷이 원래 흰색으로, 꼬질꼬질 땀에 찌든 와이셔츠도, 누르스름하게 변한 남방도 참기 어려운 합성 섬유, 베갯잇, 침대보, 이불, 커튼까지 다른 색상이 같이 있는 제품이라도 걱정 없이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화이트업이 최대 구성 화이트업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이 한 병, 두 병, 세 병, 무려 세 병을 드리는 가격이 웬만한 와이셔츠 한 벌 값도 안 되는 이만 구천구백 원, 이만 구천구백 원. 여기에 만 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 더 삼만 구천구백 원 더블 찬스까지. 일반 가정에서 한 세트면 일, 이 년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합성세제 아닙니다. 표백제 아닙니다. 새 옷처럼 돌려놓는 환백제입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경기엔 아끼고 절약하는 것이 돈 버는 길입니다. 돈 벌어주는 화이트업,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